오늘은 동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해 볼 수 있다시피 왜 동명사를 쓸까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는 뭐죠? 예, 잘 알고시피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겁니다. 구체적인 형태가 있는 것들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지만 구체적인 형태가 없는 것들은 뭘 나타내죠? 예, 개념을 나타내겠죠. 그래서 명사라는 것은 주로 사물의 이름이나 어떤 개념을 나타낼 때 쓰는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어떤 이름이나 사물의 이름이나 추상적인 개념, 이걸 사람들이 만들어내죠. 그러면 이 명사가 부족한 것은 뭘까요? 왜 뭐가 부족하길래 동명사라는 것을 만들어냈을까요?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leeping, 동명사죠. 잠자는 것. Reading books, 책을 읽는 것 역시 동명사입니다. 책을 읽는 것. Playing soccer, 축구하는 것. Traveling abroad, 해외여행하는 것. 이 모든 이 동명사가 나타내고 있는 의미의 공통점은 뭘까요? 잠자는 것, 축구하는 것, 책 읽는 것, 해외여행하는 것. 뭐죠? 그렇죠. 바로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라는 거죠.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듭니다. 그럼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를 왜 만들어야 하는가 하면 간단합니다. 실제 생활에서 이런 말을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런 말을 많이 쓰지만 동사를 명사로, 동작을 명사로 만들어 쓰는 것, 밥 먹는 것, 잠자는 것, 공부하는 것, 이렇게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 쓰는 개념을 실제로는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도 동작을 명사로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동사를 명사로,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드는 겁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게 동명사라는 것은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다. 이렇게 생각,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동명사들이 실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ing books is interesting. 책을 읽는 것은 재밌어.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은 이렇게 주어 자리에 쓰게 되죠. 주어 자리에 이렇게 쓰게 되죠. My hobby is reading book. 책, 내 취미는 책을 읽는 거야. 책을 읽는 거. 내 취미를 주어인 주어인 내 취미를 설명하는 주어를 설명하는 말로 쓰죠. 우리 보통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어쨌든 명사를 설명하는 말로도 쓰죠. I like reading books. 책 읽는 거 좋아해. 독서 좋아해. 뭐죠? 동사의 목적으로도 이렇게 쓰죠.
We are proud of winning prize. 우리는 자랑스러워해. 뭐를? 상 받은, 상 받는 걸 자랑스러워합니다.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로도 이렇게 씁니다. 실제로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가 어디에 쓰이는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찾아보니까 주로 요 네 가지 경우에 쓰입니다. 주어에서 많이 쓰고, 주어를 설명하는 말로도 쓰고, 어, 동사의 목적어로도 쓰고, 전치사의 목적어로도 씁니다. 이렇게 쓰임새는 이렇게 쓰인다고 볼 수 있는데 역시 의미 공통점은 아까 말했죠? 예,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라는 거고, 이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라는 것의 또 다른 의미는 바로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낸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행위, 책을 읽는 것, 독서하는 것, 상 받는 것, 이렇게 명사기 때문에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지는 한 번 더 다음 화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질문은 왜 전치사 뒤에 동명사를 쓸까라는 것과 이어집니다. 자, we are proud of winning a prize. 우리는 자랑스러워해. 아까 살펴봤던 문장이죠. 뭐를? 전치사가 오죠. 상을 받는 것을. 자, 전치사의 대상. 전치사의 대상이라는 것은 전치사 뒤에 오는 말을 전치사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전치사의 대상. 말이 좀 어려우면 쉬운 말로 풀으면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를 우리는 전치사의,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러죠. 목적어를 다른 말로 하면 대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영어로 목적어를 object라고 하죠. 뭐 보통 o를 쓰기도 합니다만은 이 object라 그러는데 object의 사전적 의미는 대상, 사물 이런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랑스러워하는 대상이 뭐냐? 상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 대상을 나타낸다는 말을 문법적인 용어로 바꾸면 목적어라고 하는 겁니다. 대상이나 목적이나 같은 말로 쓰이고 있다는 걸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치사의 대상이 되는 것들은 뭐냐면 상을 받는 것 이런 것처럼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전치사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어, 선생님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반화된 정설은 아닙니다. 전치사의 대상은 바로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기 때문에 ing, 전치사 뒤에는 I, 전치사 뒤에는 ing가 온다라는 말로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 부정사는 안 되겠죠. 그럼 부정사는 왜 안 될까요? winning은 상을 받는 것, 상 받는 것이라는 명사죠. 동사를 명사로 만든 명사죠. 상 받는 것 이렇게 되죠. 그럼 to win은 뭐가 됩니까? 상을 받을 것이라는 미래의 개념이 들어가죠. to 부정사에는 미래의 개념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일반 명사기 때문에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명사입니다. 상을 받는 것.
반면에 to win은 미래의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을 받을 것이라는 개념이, 새로운 개념이 추가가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 expect to win a prize in contest. Expect 뭐죠? 예, 기대하다 뜻이죠. To win은 뭐죠? 받다가 아니고 받을 거라는 미래를 나타내 줍니다. Expect 뒤에 to 부정사가 온다고 잘 알고 있습니다. Expect 뒤에는 왜 to 부정사가 올까요? 그러면 기대하다라는 말하고는 미래를 나타내는 말하고 어울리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언어는 어울림입니다. 절대로 하면 안 돼 라는 말이 어울리듯이 기대해 하면 그 뒤에는 어떤 미래의 것을 기대한다는 말이 되죠. 그래서 미래를 의미하는 말이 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to 부정사가 오는 겁니다. 여기에 winning이 오면 안 되는 겁니다. 이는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말이 오기 때문에 의미가 서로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대하다 라는 말 뒤에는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오기 때문에 to win이 오는 겁니다. 그럼 거꾸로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말 뒤에는 뭐가 와야 되느냐? 당연히 to 부정사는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전치사 뒤에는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명사가 와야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명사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행위를 나타내는 일반적인 명사인 ing가 오는 거고 to 부정사에는 새로운 개념이 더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새로운 개념하고 전치사하고는 어울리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ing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는 그러면 미래를 나타내는 말하고 어울린다고 했죠. 자, 그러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동명사를 쓸까? 왜 쓰죠? 예, 실제 생활에 동작을 나타내는 명사를 쓰는 말이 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해서 쓰기 위해 동명사를 쓰는 겁니다. 왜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를 쓸까? 전치사 뒤에는 일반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명사, 일반적인 명사가 오게 되는 거죠. Look at me 할 때 me가 명사죠. 이렇게 명사를 나타내는 말이 옵니다. 그래서 명사를 만든 말인 명사인 ing가 전치사 뒤에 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